해가 논두렁 위로 살짝 올랐다. 바람이 차분했다. 흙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오늘은 학교가 일찍 끝났다. 나는 신발을 벗었다. 맨발로 논둑을 밟았다. 진흙이 발가락 사이로 미끄러졌다. 차갑고 부드러웠다. 심장이 먼저 뛰었다. 여기서 놀면 하루가 길어진다. 그 생각에 입가가 먼저 풀렸다. 영철이가 달려왔다. 손에는 낡은 양동이가 들려 있었다. 미숙이가 뒤따랐다. 나뭇잎을 한 움큼 쥐고 있었다. 둘의 눈빛이 반짝였다. 오늘의 놀이는 정해져 있었다. 개구리 잡기, 잠자리 잡기, 물길 만들기. 순서는 마음이 정한다. 마음이 먼저 가는 곳부터 시작한다. 도랑에 개구리 울음이 겹쳤다. 짝을 찾는 울음. 햇빛이 물결 위로 부서졌다. 나는 양동이를 내려놓았다. 숨을 죽였다. 물풀 사이로 녹색 등이 번쩍였다. 나는 손을 넣었다. 물이 차가웠다. 손끝이 오그라들었다. 순간 개구리가 튀었다. 물보라가 올랐다. 나는 허공을 움켜쥐었다. 빈손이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웃음이 먼저 새어나왔다. 허탕을 치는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었다. 영철이가 속삭였다. 저기 낮은 돌 아래 숨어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손바닥을 넓게 폈다. 돌 옆으로 천천히 미끄렸다. 미끌한 촉감이 스쳤다. 툭. 손안이 움직였다. 나는 힘을 빼고 감싸 올렸다. 작은 몸이 살짝 떨렸다. 개구리 눈이 둥글게 반짝였다. 내 눈도 커졌다. 심장이 세게 뛰었다. 나는 양동이에 살며시 넣었다. 물결이 흔들렸다. 영철이가 손뼉을 쳤다. 미숙이가 웃었다. 나는 어깨를 폈다. 오늘 하루가 갑자기 내 편이 된 것 같았다. 잠자리는 햇빛을 타고 낮게 맴돌았다. 날개가 유리처럼 빛났다. 미숙이가 말했다. 잠자리는 그늘에 앉을 때가 기회다. 미숙이는 나뭇가지를 들고 조심스레 다가갔다. 나는 숨을 멈췄다. 손등에 땀이 맺혔다. 잠자리가 잔풀 위에 앉았다. 미숙이가 손을 위아래로 살살 흔들었다. 잠자리의 눈이 어지러워졌다. 그 순간 미숙이가 두 손을 모았다. 파박 소리가 났다. 잠자리가 손 안에 갇혔다. 미숙이가 손을 살짝 벌렸다. 파란 몸이 꿈틀거렸다. 나는 소리 없는 환호를 삼켰다. 부럽다는 마음과 기쁘다는 마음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내 차례였다. 나는 천천히 걸었다. 발바닥이 진흙에 반쯤 잠겼다. 잠자리가 내 앞을 스쳤다. 나는 손을 흔들었다.
높이, 낮게, 다시 높이. 잠자리가 멈칫했다. 순간 손을 오므렸다. 허공이 닫혔다. 따뜻한 진동이 손바닥을 간지렸다. 나는 천천히 손을 벌렸다. 주황빛 무늬가 선명했다. 작은 생명이 내 손에서 숨을 쉬었다. 나는 오래 바라봤다. 손끝을 타고 전해지는 가벼운 떨림이 가슴으로 올라왔다. 잡았다는 만족. 놓아줘야 한다는 마음. 둘이 함께 흔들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잠자리를 하늘로 올렸다. 날개가 번쩍였다. 미숙이가 말했다. 잘했다. 영철이가 씩 웃었다. 칭찬은 짧았지만 오래 남았다. 해가 높아지자 물길 만들기가 시작됐다. 우리는 논두렁 가장자리에 모였다. 마른 흙을 손으로 파냈다. 막대기로 길을 그었다. 물고에서 물을 조금 빌려왔다. 잎사귀를 배로 만들었다. 잎줄기를 접어 올렸다. 작은 돛이 세워졌다. 나는 첫 배를 띄웠다. 물길이 얇게 흘렀다. 잎배가 서서히 움직였다. 갑자기 흐름이 끊겼다. 모래가 막았다. 나는 손가락으로 틈을 넓혔다. 물이 다시 흘렀다. 잎배가 빠르게 미끄러졌다. 가슴이 탁 트였다. 단순한 흐름이 내 마음까지 밀고 갔다. 영철이가 돌로 보를 쌓았다. 물이 모여 얕은 웅덩이가 생겼다. 바닥에 비친 하늘이 흔들렸다. 미숙이가 웃었다. 물을 한 번에 터트리자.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긴장과 기대가 함께 올라왔다. 영철이가 돌 하나를 드러냈다. 물이 좁은 길로 세차게 흘렀다. 잎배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려갔다. 환호가 터졌다. 나는 손을 들었다. 물방울이 팔에 튀었다. 차가운 점들이 피부에 박혔다. 그 감촉이 선명했다. 어린 마음에 거대한 강을 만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세상을 내가 움직이는 듯한 과장된 기쁨. 그 과장이 사랑스러웠다. 잠시 후 진흙에 발이 깊게 빠졌다. 발목이 딱 멈췄다. 나는 낄낄 웃었다. 뺄수록 더 들어갔다. 당황이 밀려왔다. 체중을 옆으로 옮겼다. 천천히 흔들었다. 푸득 소리가 나며 빠졌다. 발자국이 깊게 남았다. 진흙 냄새가 짙었다. 신기했다. 방금까지의 불안이 이내 웃음으로 바뀌었다. 작은 위기를 스스로 벗어났다는 안도. 그 안도가 가볍게 날아올랐다. 도랑가 풀숲에서 올챙이가 몰려다녔다. 양동이를 들고 조심히 떠봤다. 검은 점들이 물과 함께 흔들렸다.
올챙이의 꼬리가 반짝였다. 생명의 움직임이 물결과 맞물렸다. 나는 한참을 바라봤다. 자라는 과정이 내 눈앞에 있었다. 어제와 오늘이 다른 속도. 나는 그 속도를 부러워했다. 내일이면 더 자라 있을 것이다. 그 생각만으로 가슴이 찼다. 멀리서 박분남의 목소리가 들렸다. 논둑만 밟고 놀아라. 못자 휘지 않게 해라. 나는 대답했다. 알겠다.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물길 장난은 논 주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 우리는 물꼬를 다시 막았다. 손바닥으로 흙을 꾹 눌렀다. 물줄기가 잦아들었다. 책임이 어깨에 내려앉았다. 그 무게가 싫지 않았다. 놀이의 끝은 치우기로 마무리해야 한다. 그렇게 배웠다. 그렇게 하면 다음에도 올 수 있다. 단순한 규칙이지만 마음에 깊게 박혔다. 해가 기울며 잠자리가 낮게 날았다. 날개가 느리게 떨렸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한 마리씩만 잡아보자고 했다. 나는 가만히 서서 손을 들었다. 공기 흐름을 느꼈다. 햇빛이 손등에서 반짝였다. 잠자리가 가까워졌다. 나는 손을 내렸다. 일부러 잡지 않았다. 오늘 충분했다. 잡지 않아도 꽉 찬 느낌. 마음이 스스로 웃었다. 영철이가 물었다. 왜 안 잡았냐? 나는 말했다. 그냥 보내고 싶다. 미숙이가 고개를 끄덕였다. 말이 길 필요가 없었다. 셋의 마음이 비슷해졌다. 그 순간이 좋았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었다. 발을 물에 헹궜다. 진흙이 물에 풀렸다. 물이 살짝 갈색으로 변했다. 발바닥이 가벼워졌다. 양동이 속 개구리와 올챙이를 다시 풀어줬다. 물결이 살짝 뒤틀렸다. 풀숲이 흔들렸다. 작은 생명들이 제자리로 돌아갔다. 마음이 편해졌다. 가져가고 싶은 건 장면뿐이었다. 소리와 냄새와 촉감. 그것들이 내 안에 오래 남을 것 같았다. 논둑을 따라 걸었다. 해가 붉게 기울었다. 물결 위에 하늘이 깔렸다. 바람이 땀을 식혔다. 나는 오늘 하루를 떠올렸다. 손안에서 튀던 개구리, 손바닥을 간지리던 잠자리, 내 손가락을 타고 흐르던 물길. 그때마다 내 마음이 먼저 움직였다. 몸이 따라갔다. 마음과 몸이 같은 방향을 향할 때 나는 가장 가벼웠다.
그 가벼움이 행복이라는 이름에 닿았다. 마을 어귀에 다다르자 발걸음이 느려졌다. 더 있고 싶었다. 하지만 집이 기다린다. 저녁 냄새가 떠오른다. 오늘의 흙냄새가 밥상에 스며들 것 같다. 나는 작게 중얼거렸다. 오늘 잘 놀았다. 나에게 말해주었다. 다음에 또 오자. 다짐이 아니라 약속처럼 느껴졌다. 논과 밭이 나를 기억해줄 것만 같았다. 내 발자국과 웃음이 어딘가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 생각이 마음을 따뜻하게 데웠다.